이곳은 다시 호남 지역입니다. 엊그제 경남에 갔다가 다시 호남으로 왔습니다. 말 그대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입니다. 이곳은 이제 특성상 높은 산이 없기 때문에 야트막한 이렇게 야산인데 이제 우리가 흔한 말로 잔털밭이라고 하죠. 예전에 이제 간벌을 했거나 이렇게 이제 오래된 곳은 다시 넝쿨 식물들과 작은 키 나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하여튼 바닷가에 가까운 지역의 특성상 이제 뭐 이 바닥에 마삭줄이라든가 또 송악 같은 그런 덩굴 식물도 많고요. 또 그 망개나무죠. 맹감나무라고도 하는 망개나무, 청미래 덩굴. 굉장히 좀 어려운 곳입니다만은 제가 지금 오르고 있는 곳은 상당히 좀 깨끗한 곳입니다. 바닥이 예전에 간벌을 해서 이렇게 그루터기들이 많이 있고요. 낙엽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하여튼 가다 보니까 멀리서 눈이 번쩍 뜨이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몇 번 속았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진짜 저에게 많은 그 댓글로 질문을 이제 댓글에 질문을 주신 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인데요. 예, 정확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예, 이것이 이제 서반이라든가 있는 무늬 같으면은 얼룩얼룩 여기도 있고 밑에도 있고 이렇게 생겨야 정상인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나란히 한쪽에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이 나란하게 뭐 낙엽이 묻혀 있었다든가 아니면 나뭇가지가 눌려 있었다든가 해서 이 부분만 이제 빛을 안 본 경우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99.9999%가 묻힌 흔적이다. <laughs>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간간히 난초가 보이긴 합니다만은 멀리서 그래도 이 친구가 눈에 번쩍 띄어서 와 봤더니 이 모양새입니다. 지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뭐 어쨌든 간에 제가 오늘 또 호남 지역의 산을 탐란하는 이런 모습을 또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저 역시도 건강한 즐거움, 이런 것이 건강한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계속해서 탐란 산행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곳에 이제 난 중에서 그래도 나름대로는 잎이 좀 단단하고 후육질에 상당히 이 잎이 힘이 느껴지는 잎이죠. 괜찮습니다. 육질도 단단하고요. 일단은 뭐 잎에 뭐 무늬나 이런 것이 걸린 것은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생강근 출발의 두 촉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의외로 생각보다 후육질에 좋습니다. 잎 자체가. 그래서 이 근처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잎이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시기적으로 엽배품을 발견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시기죠. 왜냐하면은 겨울철에 이제 노루나 멧돼지, 고라니 이런 친구들이 잎을 거의 잘라 먹었기 때문에 이렇다 할 잎 전체적인 이렇게 깨끗한 잎 자체를 보기가 어려워서 매우 힘든 시기다, 어려운 시기다 <laughs> 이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힘이 느껴지는 이런 육질의 잎을 촬영할 수 있게 된 것도 상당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난실에만 계속 있기가 뭐해서 이렇게 오늘은 밖으로 나왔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시원한 바람도 불고 공기가 상쾌해 좋습니다. 탐란 중에 비교적 싱싱하게 겨울을 나고 있는 식물이 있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지치과 식물의 일종인 반디지치라고 합니다. 반디지치. 사실은 저 2년생 풀이기 때문에 1년을 이렇게 상록으로 버티고 이제 이 다음에 과실을 맺고 이제 죽게 되는데요. 지치과 식물입니다만은, 지치과는 이제 뭐 뿌리는 다년근입니다만은 뭡니까, 이 줄기는 1년생인데요. 이 반디지치는 2년생입니다. 그래서 싱싱한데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이제 4월이나 5월쯤 되면 이 친구의 꽃이 남자색이라고 할까요? 약간 보랏빛도 나고 남색 빛깔도 나는, 또는 또 초록 빛깔도 나면서 상당히 색이 좀 오묘한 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색이 좀 뭐라 그럴까요? 여러 색을 혼합해 놓은 듯한 그 좀 몽환적인 색깔이 나거든요. 그래서 꽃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은 굉장히 한마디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몽환적인 아름다움이 있죠. 그래서 그 야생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집에 이게 그 원형으로 이제 화분에 심어서 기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하여튼 상록으로 이렇게 나는 게 신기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한방에서는 뭐 그다지 큰 이용을 하진 않습니다만은 자목초라는 이름이 있죠. 자목초. 그리고 속명으로는 이제 이 털이 좀 많기 때문에 지치과 식물들이 털이 많죠. 잔털이. 그래서 깔깔이 풀이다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요. 깔깔이 풀이라는 것은 이제 속명이고요. 그다지 저 통용되는 이름은 아닙니다. 하여튼 반디지치의 싱싱한 잎이 이 겨울에 버티고 있는 모습이 좀 대견스럽기도 하고 생동감이 있죠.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탈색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거 엄나무 잎인데요. 조금 있으면 이제 새순이 나오면 엄나무 순도 한번 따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골짜기가 깊다 보니까 엄나무가 굉장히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쓸데없는 소리였습니다. 반디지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산길에 숙제를 해야 할 친구를 하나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나무를 얼음덩쿨이 이렇게 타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측덩쿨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면 이 나무가 이제 나중에 자라게 되면 여기 고리 패여 가지고 힘이 없으니까 바람 불고 나면 이제 쓰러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줄기들은 잘라주는 것이 이 나무를 위해서 좋은 일이다. 그래서 오늘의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기. 오늘의 일기는 이런 친구들은 과감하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주어야 이 나무가 나중에 정상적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다. 오늘의 일기 착한 일 하나 했습니다. 착한 일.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벗겨주는 거로. 벌써 상처가 많이 났는데요. 야, 그렇죠. 더 잘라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좋은 일 한 가지 했습니다. 오늘의 일기, 좋은 일이었습니다. 착한 일. 하루 한 가지 착한 일 하기. 그동안 호남 지역에서 많은 시간을 탐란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쪽 근동에서는 상당히 보기 어려운 개체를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뭐 이렇다 할 무늬는 없습니다만은 그동안 제가 산행을 많이 다녀본 경험에 의해서 이 난 잎을 봤을 때 상당히 뭔가 좀 색다른 맛이 느껴지는 그런 잎이거든요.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잎 자체가 면이 굉장히 좋고 누차 말씀드렸던 어떤 서산반이 깔려 있는 듯한, 그리고 색이 약간 연녹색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이 면도 상당히 매끄럽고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것이 이 면을 보면은 약간 뭐가 묻어 있죠, 옆에. 그래서 이게 뭐 특별히 무늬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서산반이 소멸되는 과정에서 옆으로 밀려나간 무늬의 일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지역에 산행을 하면서는 상당히 보기 어려운 그런 어떤 색화의 어떤 느낌이 조금 감지되는 듯한 그런 잎이어서 나름대로는 좀 주의 깊게 연구해 볼 필요가 있는 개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이렇다 할 무늬는 아닙니다만은 상당히 잎이 좀 웃자랐음에도 불구하고 후육질이 느껴지시죠? 굉장히 좀 잎이 두꺼운 그런 후육질의 잎에 이 면 자체도 상당히 좀 독특한 개체다. 그리고 반이 밀려 있는 듯한, 왜 이렇게 갑자기 버벅거리죠? <laughs> 반이 밀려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잎을 가진 난입니다. 어제 이 친구는 뭐 좀 인연을 맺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도 산행을 수일간 하면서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친구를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제가 맨날 꽁탕 끓인다 그랬더니 구독자 여러분께서 예, 여배품이 없는 산만 찾아서 골라다니세요? <laughs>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뭐 여배품을 보기 싫어서 안 받겠습니까만은, 하여튼 뭐 그렇게라도 반어법으로 위로를 주신 분 감사했습니다. 여하튼 그런데 제가 오늘 이제 이 친구를 보니까 이 친구를 이제 아까 초반에도 제가 묻힌 부분, 낙엽에 묻힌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친구는 이제 묻힌 부분하고 확연히 다르죠. 좀 뒤집어서 보면, 잠깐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뒤집어도 이렇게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판단할 때 전형적인 색화반으로 보이는 서반의 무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전혀 이 친구하고 다른 부분에서도 이렇게 무늬가 나와 있죠. 자, 멀리서 봐도 전혀 같은 포기가 아닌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 묻혀 있는 부분과의 차별화, 같이 묻혀 있는 난잎들은 뭐 그런 무늬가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친구도 없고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뜨문뜨문 이런 부분이 바로 색화의 전형적인 어떤 등황소나 화청소가 발색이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기부도 굉장히 느낌이 다르죠. 다릅니다. 오랜만에 제가 정말 뭐라 그럴까요? 제 기대가 할 수 있는 기대감에 부푼 그런 난을 만난 것이 아닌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따라서 저에게 여태까지 비웃음을 선사하시던 구독자님들께서도 이 순간 바로 의문의 일패를 당하신 것이 아닌가. 제가 1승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조금 더 줄여서 마지막으로 더 황홀한 모습을 구독자 여러분께 송출해 드린 다음에 영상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멋지죠? 이 무기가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하지 못하고 그대로 땅에 달라붙어 칡이 되었다는 것 같은 전설을 간직했을 것 같은 <laughs> 참 웃음이 나옵니다. 너무 칡이 거대해 가지고 진짜 이무기를 연상케 하는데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것은 제가 아까 느타리 버섯인데 살짝 땄습니다만은 자연건조가 됐네요. 칡이 저도 산을 수십 년 다녔습니다만은 이렇게 밑둥치가 굵은 칡은 처음 봅니다. 칡 하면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친구가 이제 죽은 줄 알았더니 또 새로운 줄기가 이렇게 나와 가지고 되게 뻗어가는 모습인데요. 너무나 거대한 칡이어서 잠시만 좀 화면을 보여드림과 동시에, 칡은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뭐 위장에 안 좋은 사람, 위장에 특효다, 또는 뭐 간 질환에도 특효다, 이런 말이 많이 있죠.
하지만 뭐 이 칡의 대표적인 성질 중 성분 중에 하나는 무엇보다도 이제 갱년기 여성 질환에 아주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으시죠. 그래서 생칡즙을 많이들 드시는데, 사실은 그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에스트로겐, 그 에스트로겐 성분이 석류에 뭐 800배인가 600배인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죠. 그래서 갱년기 여성 질환에 아주 좋다. 부가적으로는 이제 뭡니까? 술 해독작용도 탁월해서 이 친구 이제 뭐 갈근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감기 해소에도 좋고 혈액순환에 좋다. 그런데 이제 이 꽃으로 만든 탕을 갈화탕, 그리고 뿌리는 갈근탕, 이렇게 해서 이제 숙취에서도 좋은 이런 우리 위장에는 하여튼 위장과 간에 엄청난 효과를 주는, 또 피에도 엄청난 효능을 주는, 효과를 주는 그런 칡이 되겠습니다. 너무 칡이 거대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뭐 머릿속에 있는 게 잘 끄집어 나오지지가 않습니다. 이 지식들이. <laughs> 여튼 이러한 갱년기 여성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에스트로겐 성분이 석류의 800배나 되는, 600배인가요? 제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하여튼 이런 좋은 약초를 조금 집안의 그 내무부 장관님께 조금 사랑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내일 모레 휴일이죠. 당장 꽹이 들고 산에 가서 좀 노동을 해다가 달에 드리면 저녁 밥상부터는 아주 그 먹음직스러운 술안주가 올라오지 않을까. 녹제 생각이었습니다.